이번에는 우리가 줄바꿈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의 값을 여러 개 지정하면 한 줄의 모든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었죠. 볼까요? 자, 프린트 하고 나서 우리가 1, 2, 3을 이렇게 쉼표로서 구분하고 자, 엔터를 치면은 자, 이렇게 한 줄의 모든 값이 출력이 됐어요. 그런데 프린트를 한 번 쓰면서 여러 줄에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바로 이제 SEP 이 부분에다가 개행 문자, 줄바꿈 문자 역슬래시 n을 입력해 주면 돼요. 자, 여러분이 이 역슬래시 n이 이제 키보드에 보면 통합 표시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요. 네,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키보드에 보면은 이 부분이 있죠. 키보드에 따라서 이 부분이 역슬래시 이렇게 적혀진 키보드도 있고, 통합 표시, 원 표시로 이렇게 적혀진 게 있어요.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네, 프린트 하고 나서 1, 2, 3 하고 나서 SEP, separator 치고 따옴표 하고 자, 줄바꿈으로 해주세요 라고 해주면 돼요. 이렇게요. 네, 됐죠? 네, 그래서 역슬래시 n 이 모양은 줄을 바꿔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엔터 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한 줄에 하나씩 출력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역슬래시 n은 값을 다음 줄에 출력하게 만드는 제어 문자입니다. 그래서 separator에 역슬래시 n을 지정하면 1, 2, 3 사이에 이런 줄바꿈 기호가 들어가기 때문에 1을 출력하고 다음 줄에 2를 출력하고 또 다음 줄에 3을 출력하게 됩니다. 자, 이 자체는 제어 문자이기 때문에 화면에 출력되진 않죠. 내부적으로 이거는 아, 줄을 바꿔라 라는 뜻이다 라고 받아들여서 줄바꿈 명령어를 실행하는 것이지 화면 뒤에다가 이렇게 역슬래시 n이 화면에 나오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네, 참고적으로 이 개행 문자도 문자이기 때문에 프린트에 넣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문자열 안에 이 개행 문자를 넣으면 1, 2, 3은 이제 세 줄로 출력이 될 건데요. 자, 이 문장과 같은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프린트하고 나서 문자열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따옴표로 묶어주고 숫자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개행 문자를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세 줄에 걸쳐서 출력이 된다라는 건데요. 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프린트하고 나서 자, 숫자입니다. 숫자이니까 1, 2, 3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사이사이는 네, 개행 문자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네, 그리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렇게 세 줄로 출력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 개행 문자를 1, 2, 3에 넣어버리는 거예요. 자, 이때는 문자 열이 되기 때문에 전체를 따옴표로 묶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사이사이에다가 뭐를 넣어요? 개행 문자를 이렇게 넣어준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도 엔터 쳐도 이렇게 세 줄에 걸쳐서 출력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주의할 것은 뭐냐면 여러분이 이 사이사이에다가 공백을 이렇게 주고 싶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역슬래시 n 사이사이에 공백을 줘버리면 어떠겠습니까? 이렇게 공백 줄바꿈, 공백 줄바꿈 이런 형태가 되니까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참고로 우리가 제어 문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어 문자는 화면에 출력되지 않습니다. 출력 결과를 제어한다 라고 해서 제어 문자다 라고 부르는데요. 제어 문자는 이렇게 역슬래시 n 또는 통화로 시작하는 escape sequence다 라고 합니다. 자, 역슬래시 n은 다음 줄로 이동해서 개행이다 라고 부르고요. 역슬래시 t는 탭 문자. 그래서 키보드에서 탭키를 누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키보드에서 탭키를 눌러주면 여러 칸을 띄워주는 기능이 있죠. 이 원표시 자체 또는 역슬래시 자체를 표시하고자 할 때는 이 표시를 두 번 써주면 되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프린트 하고 나서 1, 2, 3을 표시를 하는데 SEP 하고 나서 줄바꿈으로 해주세요 라고 하고 엔터 치면은 이렇게 줄이 바뀐 상태에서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여기를 T로 한번 바꿔보세요. T. 자, 그랬더니 어때요? 이렇게 여러 칸을 띄어서 네, 표시를 해주죠. 또 이번에는 이 자체에 원표시를 두 번 써볼까요? 네, 엔터 쳤더니 이렇게 글자 사이사이에 이 표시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표시 자체를 출력할 때는 이 기호를 두 번 써주면 되겠습니다. 프린트는 기본적으로 출력하는 값 뒤에 이렇게 개행 문자를 붙입니다. 그래서 프린트를 여러 번 사용해도 값이 여러 줄에 출력이 되는데요. 우리가 통합개발 학습 환경의 소스 코드 편집창에 한번 입력한 다음에 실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파일에 New File 눌러주면은 이렇게 입력창이 나오죠. 네, 그러면 이곳에다가 써볼게요. 자, 프린트 하고 나서 2를 출력하겠다. 또 프린트 2를 출력하겠다. 프린트 3을 출력하겠다. 이렇게 쓰고요. 자, 실행해 보기 위해서 우리가 저장해 줘야 되죠. 그래서 파일에 저장하기 눌러주고요. 자, C 드라이브에 프로젝트라는 폴더를 우리가 만들었죠. 그래서 그곳에다가 파일 이름을 씁니다. 자, 그리고 저장 눌러주고요. 자, 실행합니다. 실행은 F5 눌러주면 되죠. 네, 실행을 했더니 어떠했어요? 이렇게 한 줄에 하나씩 이렇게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이 프린트 뒤에는 이렇게 개행 문자가 붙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프린트 한번 쓸 때마다 숫자 하나 나오고 다음 프린터는 자동으로 다음 줄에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프린트를 여러 번 사용해서 프린트 1, 2, 3처럼 한 줄에 여러 개의 값을 출력할 수는 없을까? 자, 있습니다. 이럴 때는 프린트의 엔드에다가 빈 문자열을 지정해 주면 되는데요. 사용하는 방식은 프린트 값 쓰고 엔드는 하고 여기다가 빈 문자열을 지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쉼표하고 나서 end를 붙여줍니다. end. 그리고 따옴표 열고 닫고를 그냥 바로 하는 거죠. 자, 2번 뒤에도 이제 바로 하는 거죠. 이렇게 쉼표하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볼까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저장합니다. 컨트롤 S. 자, 실행합니다. F5 누릅니다. 네. 그랬더니 출력 결과를 보세요. 1, 2, 3이 이렇게 표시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end 뒤에 이렇게 빈 문자열을 지정을 하면 다음번 출력이 바로 옆으로 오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End에 이렇게 빈 문자열을 지정을 해주면은 1, 2, 3이 새로 세 줄로 출력되지 않고요. 한 줄로 붙여서 출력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프린트 끝에 이 개행이 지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빈 문자열을 지정하면 강제로 그 개행을 지워지기 때문입니다. 엔드는 현재 프린트가 끝난 뒤 그 다음에 오는 프린트 함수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1, 2, 3 이런 사이를 띄우고 싶다. 자, 여러분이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렇게 1, 2, 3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사이사이를 한 칸씩 띄워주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럼 end 여기 사이에다가 스페이스바를 한 번씩 주면 돼요. 따옴표와 따옴표 사이에 스페이스바를 줍니다. 자, 저장 컨트롤 S 눌렀고, 자, 실행 F5 누르세요. 그러면 자, 이런 출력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프린트에서 sep end에 제어 문자, 공백 문자를 조합해주면 다양한 형태로 우리가 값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자신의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네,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프린트의 다양한 사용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